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에이다고요. 오늘 날짜 3월 8일 현재 시간 11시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에이다 1235원 전일 대비 1.3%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1253원, 저가는 1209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양호한 편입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 3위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가격은 모든 코인들이 다 그랬듯이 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지금 기술적 지표로 좀 더 큰 상승분 보여줄 수 있는 이제 모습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아마 내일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서 다시 1달러 수준으로 올라서지 않을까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XRP 지금 비축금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던 만큼 떨어지는 것도 큰 상황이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소문난 잔치에는 먹을 게 없다듯이 진짜 먹을 게 1도 없었네요. 하지만 이렇게 해서 투자를 안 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투자해서 돈 벌 수 있는 거 잘 체크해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다는 보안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이제 창립자 호스킨스가 조금 관종이어서 그렇지 정말 코인 자체로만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코인이고 아직 1달러 밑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코인이기 때문에 한번 방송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투자하시는 거 고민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는 25 공포 25P 퍼센트 포인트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 중립까지 가기에는 조금 먼 길인 것 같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마찬가지로 14포인트, 비트코인 시즌에 더 가깝다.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60.3%로 어제보다 0.1% 떨어졌지만 그래도 압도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해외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1달러 이상에서 쭉 지금 내려와서 지금 0.8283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 다시 1달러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그려지고 있고요. RSI는 50.65입니다. 중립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빵 하나만, 이슈 하나만 빵 터져주면 쭉 올라갈 수 있는 상승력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실시간 지도 보시면서 매수하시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미국이 뭐 압도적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 지금 빠르게 지금 에이다 매집하고 있습니다. 속도 굉장히 빠르죠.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지는 거야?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에이다 같은 경우도 호재가 많은 코인이기도 하니까요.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보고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기본 표현부터 파트 5 주요 경제지표까지 150장이 조금 넘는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 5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셀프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과 보조지표 활용 가능하시니까요. 꼭 받아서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타인에게 의존하시는 것보다는 혼자서 하시는 게 더 성과가 좋은 현상이 있으니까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혼자서 진행해 보시는 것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유방 통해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divergence, 볼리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DeFi, NFT, DID, 암호화폐 종류까지 꼭 필요한 자료들만 압축해서 넣어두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다노 40% 가격 돌파에 대비 카르다노 창립자가 도널드 트럼프의 에이다 특별 언급에 대한 논의. 데이비드 삭스, 트럼프의 XRP 솔라나 에이다 언급이 과도하게 분석되고 있다. 자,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남겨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갖고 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온 만큼 공유방 통해서 제일 빠른 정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참석하셔서 수익 극대화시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카르다노 40% 가격 돌파에 대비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는 에이다에서 중요한 기술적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으며 자산 가격이 크게 변동할 것을 시사한다.
지금 뭐 대칭 삼각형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그 가격, 이 패턴은 이제 종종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는 기술적 지표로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에이다가 40% 가격 변동을 볼 수 있다. 지금 분석 당시 0.95달러였잖아요. 지금 0.83달러입니다. 저항 수준 위로 결정적인 움직임의 상승으로 돌파를 알릴 수 있고, 지지선 아래로의 돌파는 하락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대칭 삼각형 형성은 주요 가격 움직임에 앞서 감소하는 변동성을 반영한다. 지금 이제 계속 혼자서 계속 빨간불 켜고 달리고 있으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카르다노는 최근 발표된 미국 전략적 암호화폐 보유에 포함될 것이라는 제안으로 인해 며칠 동안 시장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았고, 이 움직임은 찰스 호스킨스에게도 놀라운 일이었지만 토큰에 상당한 활력을 불어넣었고 장기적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었다. 기술적 패턴을 넘어 카르다노는 최근 며칠 동안 주목할 만한 고래 축적을 보였으며, 보고서에 따르면 대형 투자자들은 72시간 내에 1억 3천만 개 이상의 에이다 토큰을 축적했으며, 이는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 신뢰가 높아지고 있음을 나타내며, 지금 베테랑 트레이더 피터 브렌트는 1월 말에 카르다노가 바닥을 쳤을 수 있으며 장기 강세장에 진입할 수 있다고 말하며 의견을 밝혔다. 지금 브렌트가 맞다면 현재 통합 단계는 상당한 가격 급등의 토대가 될 수 있다. 지금 에이다의 지지선과 저항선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고, 마르티네즈 분석에 따르면 0.74와 0.83이 중요한 가격 수준이다. 0.74 아래로 움직이면 하락, 0.83 위로 돌파하면 1달러 마크에 향한 랠리가 될 수 있다. 지금 0.83달러 <laughs> 올라갈 겁니다. 카르다노는 에이다는 무조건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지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종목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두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게 보안입니다. XRP도 또 이번에 해킹 사건을 또 겪으면서 지금 이제 보안이 굉장히 중요시 여겨지고 있고, 바이비트 사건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소스로 발견되면서 지금 에이다와 파트너십을 맺기 위해 굉장히 줄을 서 있다. 뭐 XRP도 마찬가지고, 도지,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뭐 많은 코인들이 줄 서 있고요. 또 유일하게 마이크로소프트, 월마트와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브라질 국유기업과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활발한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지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카르다노 창립자가 도널드 트럼프의 에이다의 특별 언급에 대한 논의. 호스킨스는 암호화폐 준비금에 대한 논의에서 제외됐을 뿐 아니라 자신이나 카르다노 관계자 중 누구도 다가올 백악관 암호화폐 정상회담에 초대받지 못했다.
암호화폐 산업의 정부 관리들의 주요 인물들을 모아 규제 및 정책 문제를 논의했고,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같은 다른 주요 참여자가 XRP 및 솔라나와 관련된 회사의 대표는 참석한다. 호스킨스는 일단 말이 너무 많죠. 관종짓을 잘하고요. 스포도 잘합니다. 뭐 3월 1일, 뭐 3월, 2월 말에도 뭐 3월 초에 또 뭐 VIP를 만나러 간다, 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다 이러면서 스포를 했잖아요. 이런 게 또 이제 이런 중요한 또 회의에 갔다 와서 또 혼자 또 스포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예 초청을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호스킨스는 그래도 암호화폐 분야에서는 굉장히 스펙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버림받을 사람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이기도 하니까요. 이더리움과 에이다 둘 다 되면은 정말 스펙이 엄청나게 빵 뛰겠네요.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데이비드 삭스, 트럼프의 XRP 솔라나 에이다 언급이 과도하게 분석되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XRP 솔라나 카르다노를 언급하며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데이비드 삭스는 이러한 추측을 일축하며 이것이 상위 5대 암호화폐에 속한다 라고 말했다. 근데 에이다는 9위인데요? <laughs> 근데 에이다는 왜 들어갔죠? 삭스는 이러한 특정 알트코인을 언급한 것이 정부의 승인한 옵션이나 선호도를 의미하지 않는다고 지적하며 기대와 과도한 해석을 줄이려고 시도했고, 많은 암호화폐 임원들은 보고서에 포함된 특정 디지털 자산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볼 수 있는 암호화폐 개발, 기관 채택, 분산화 표준에서 너무 동떨어져 있다고 비판했다. 일부 분석가들은 그들의 추가가 정부가 접근 방식을 바꾸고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지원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를 제안하며, 삭스는 금요일 인터뷰에서 그러한 이론을 일축했고, 대통령이 방금 시가총액 기준 상위 5개 암호화폐를 나열했으니 사람들이 이걸 너무 많이 읽는 순간 중 하나다 라고 생각하며 삭스가 말했다. 그 뒤에는 비밀스러운 동기가 없습니다. 그는 그저 가장 큰 이름들을 언급했을 뿐입니다. 뻥을 치고 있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발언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극명했으며 XRP 솔라나 에이다의 네임드 드랍으로 인해 폭발적인 가격 변동이 발생했으며 이러한 자산 중 일부는 주말에 70% 가까이 급등한 후 하락했다. 바보가 아닌 이상 이게 상위 5개 5위만 나열했다라는 그 이유를 절대 못 느끼죠. 바보가 아닌 이상은. 이거는 지금 뭔가 계략이 있다, 작전이 있다. 하지만 지금 이거를 누설할 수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에둘러 얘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행정명령은 단순히 회계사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며 연방정부가 보유한 자산 중 일부를 매각하기로 선택할 수 있지만 삭스는 보유한 암호화폐를 대출하거나 staking하여 추가 수익을 얻는 것과 같은 다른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고 제안했고, 첫 번째 단계는 완전한 감사가 될 것이며 디지털 자산은 보다 안전한 계정으로 이전될 것이라고 말했고, 재무부 장관은 그들의 전문성은 미국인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장기적인 보관 및 감독에 대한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관리할 것이다. 지금 이게 회의가 정상회담이 끝나고 나서도 별로 좋은 이슈가 발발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많은 코인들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기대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많은 얘기가 나누어졌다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많은 얘기를 나눠놓고 이제 급작스럽게 또 트럼프 성격상 급작스럽게 또 발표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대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제 공유방 활용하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더 극대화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